경기도 안성시에 있는 전원주택지로 쓸 수 있는 토목을 해놓은 임야와 답입니다. 어, 전원주택으로 대략 한 열세 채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규모의 땅입니다. 앞에 토목해 놓은 땅, 그리고 저 도로 모두 해당 물건지입니다. 저 아래 큰 도로로부터 위로 올라오는 그 포장된 도로 통해서 올라오면 이 아래 깎아놓은 땅 전, 전체와 우측에 더 있습니다. 외지인들 들어와 가지고 전원주택 짓고 사는 지역 땅입니다. 햇빛은 사계절 잘 들어오고 방위는 살짝 북향인데 사계절 햇빛 들어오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땅입니다. 저 아래에 커다란 물류센터 있죠? 예, 그쪽이 북쪽입니다. 해당 물건지는 북쪽 사면 땅입니다. 근데 산이 워낙 낮고 사계절 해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예, 해당 물건지 여기 도로 포함해서 이렇게 요겁니다. <coughs> 전원주택 한 열세 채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땅이에요. 대부분 토목이 다 되, 되어, 그러니까 땅 성형이 다 되어 있는데 요 앞부분, 요 앞부분은 현재 생산으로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 도로 포함해서 이렇게 해당 물건지입니다. 여기는 땅 작업을 해놓고 토목까지, 옹벽까지 네 개는 직접 바로 집 지을 수 있는 땅이고, 여기도 바로 집 지을 수 있는 땅이고, 여기는 좀 땅을 약간 더 수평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저 아래 물류 트럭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
예, 해당 물건 여기 도로 포함해서 이쪽도 도로 포함하고 여기까지 이렇게입니다. 여기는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옹벽 작업까지 되어 있고, 저거는 즉, 즉각 네 개 집 질 수 있는 땅입니다. 예, 나무 아래 땅 깎아놓은 거 전체 해당 물건지입니다. 나도 땅주인, 나도 건물주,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경기도 안성시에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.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땅 성형이 이미 되어 있고요. 집을 안 치면 전부 한 열세 채 정도 넉넉한 평수로 텃밭 정원 포함해서 분양할 수 있는 땅입니다. 예, 저 나무 그 아래 땅 깎아놓은 거 전체 해당 물건지고, 예, 요런 데는 지금 땅을 좀 더 평탄화 작업을 할 필요가 있죠. 땅을 깎다가 허가 다 나온 땅이고 땅을 깎다가 나온 물건이에요. 그러니까 전원주택지로 바로 쓰기 위해서는 약간의 땅 성형을 더 해야 됩니다. 우측에 옹벽 작업, 소단 작업 치다가 말았고요. 그 아래는 네 개의 집터가 옹벽 작업까지 되어서 네 개의 집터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도로 포함이고요. 저 집 한 채 그리고 옆에 태양광 패널 밭, 그거는 아닙니다. 그 우측에 모두 해당 물건지예요.
도로도 모두 포함된 겁니다. 해당 물건지에. 드론 촬영은 팔월 십팔일 날 했고요. 저 집 한 채, 저것도 현재 공사 중인 집입니다. 아직 완공, 어, 지금이 십이월이니까 팔월 십팔일 날 촬영한 거니까 저거 완공 되, 되, 됐겠죠. 한 사 개월 지났으니까. 요, 요 양묘 요 부분도 해당 물건지에 포함된 땅입니다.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원주택지로 분양을 하기 위해서 땅 성형을 하다가만 부분에 대해서 약간 손을 더 봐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여기 도로, 여기 도로가 팔십 미터입니다. 고도가. 그리고 여기 생땅 고도가 구십사 미터입니다. 예, 여기는 십사 미터 고도차가 나고 중간은 여기가 팔십이 미터고 도로가 칠십칠 미터입니다. 오 미터 고도차가 나죠. 현재 땅을 깎아놓은 상황으로 보면은 여기는 약간만 평탄화만 하면은 바로 쓸 수 있는 땅이고 이 뒤에 숲 그 안쪽으로 땅이 더 있습니다. 그거는 현재 산 그대로예요. 예, 정면에 보이는 그 안쪽으로 쭉 더 들어갑니다. 해당 물건지. 그 뒤로 더 들어, 더 들어가는 땅 부분이 요겁니다. 이만큼 더 들어가요. 땅. 도로 포함하고. <coughs> 이렇게가 해당 물건지고, 여기는 네 개로 땅 작업이 되어 있어요. 옹벽 작업까지. 그러니까 네 채는 그대로 분양 가능하고, 여기 평지 땅 만들어 놓은 거, 여기도 넉넉하게 하면 세 채 아니면 한 이백 평씩 주면은 네 채 들어갈 규모 땅이고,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면은 하나, 둘, 셋, 삼, 사, 십이, 여기 네 개 들어가면 열여섯 개, 그 다음에 여기 한 여덟 개, 약간 좀 작은 요런, 요런 집 평수로 들어가면 스무 개 이상도 전원주택지 가능한 땅입니다.
교행 구간 있고요.
예, 도로 조건은 완벽합니다. 건축 개발 행위하는데 도로 조건 완전해요. 그러니까 저런 데 건축들이 다 되어, 되어 있잖아요.
터져
해당 물건지 그 앞에 집들이.
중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 교행 구간. 도로 폭은 한 삼 미터
우측에 물류센터 있고요. 큰 물류센터.
또 있고요. 교행 구간.
주변은 조용하더라고요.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예, 이 위에 정면에 보이는 집, 저게 팔월 십팔일 날 촬영 갔을 때 공사 중이었습니다. 지금은 다 완공이 되었을 것 같아요. 이 앞에 우측에 그 옹벽 작업 돼 있잖아요. 그렇게 네 개는 집 바로 집 들어갈 수 있는 땅이에요. 도로도 해당 물건지입니다.
땅 작업 잘 돼 있고요. 보시다시피 옹벽도
예, 요런 여기 이렇게 네 개 땅 작업하고 옹벽 작업까지 네 개 되어 있습니다.
일 미터 돼요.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.
요거는 네 개 즉시 분양 가능해요. 집 지을 수 있습니다. 네 개는.
저기 들어오는 입구인데 굉장히 넓어요.
예, 여기에 네 개 바로 집 지을 수 있어요. 좌측.
팔 미터는 되고요.
예, 도로도 포함된 겁니다. 해당 물건지예요. <clears throat> 예, 여기 지금 작물 심어놓은 거 요거 다 해당 물건지 바로 집 들어갈 수 있는 터 네 개 땅 작업, 옹벽 작업, 평탄화까지 다 끝났습니다. 요거 네 개는 바로 집 올라갈 수 있습니다.
네, 이쪽 그리고 뒤쪽 다 저희 필지입니다.
뒤에 나무들은 주로 상수리 나무 종류고 저 위쪽은 소나무입니다. 예, 이쪽에 땅 네 개 집 올라갈 수 있게 작업이 되어 있고 뒤에는 보강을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. 요거 소단도 좀 쳐야 되고 옹벽 작업 하다가 말았는데 이 뒤에는 보강 공사를 하셔야 돼요.
어, 굉장히 두껍네요, 이건.
한 삼 미터는 돼 보여.
예, 요, 요 옹벽 작업 그 뒤에 빈 땅, 거기는 소단 공사를 해서 뒤에 산 비탈면 안정화를 해놔야 됩니다. 예, 안성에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. 어, 넉넉한 평수로 한 열네 채, 그리고 어, 좀 작게 준다면 그 작게 주는 것도 이백 평 정도 되는 규모로 주면은 훨씬 많은 집이 앉혀질 수 있는 전원주택용으로 추천드립니다. 본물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은 정보 드리고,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방송 드리는 채널이에요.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. 안성의 전원주택 열세 채에서 스무 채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땅입니다. 감사합니다.